어쩐지 케이트와 앤 공주가 그렇게 가까웠던 이유가 있었네요. 그녀는 샬롯을 가장 부유한 공주로 만들어주었습니다. 왕실 내 암투가 끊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앤 공주와 케이트는 한 번도 갈등을 겪은 적이 없습니다. 장녀인 앤 공주는 단체 사진을 찍을 때마다 좋은 자리를 케이트와 아이들에게 양보했고 샬롯과도 다정하게 어울리며 왕실 선배들의 웃지 못할 이야기들을 들려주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앤이 샬롯에게 잘해줄수록 카밀라는 더더욱 질투를 느꼈습니다. 여왕을 쏙 빼닮은 샬롯을 못마땅하게 여긴 그녀는 케이트 왕세자비의 병환 소식을 듣고는 더 노골적으로 악의를 드러냈습니다. 샬롯을 심하게 꾸짖어 눈물 흘리게 만들고 공공장소에서도 그녀를 의도적으로 무시했습니다. 현재 찰스 국왕은 건강이 위중하여 더는 카밀라를 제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이에 앤 공주는 스스로 나서서 샬롯에게 자신의 장공주 작위와 전 재산을 물려주겠다고 밝혔고 그 재산이 카밀라의 손에 절대 넘어가지 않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 샬롯은 왕실에서 가장 부유한 아이